일상에서 영어를 늘릴 수 있는 꿀팁. 오늘 드릴 팁은 생활 속에서 영어에 집중해 보는 겁니다. 그 중에서 간판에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. 예를 들어서 지나가다가 이렇게 간판이 어, Mind's Eye 이렇게 있죠. Mind's Eye. 이거는 뭐 마음의 눈 뭐 이런 식으로 영어는 한국말로, 한국말은 영어로 한 번씩 번역해 보는 놀이라고 생각해 보고 친구랑 하면서 이제 벌칙 게임 같은 거 해도 되고요. 자기 혼자 걸어다니면서, 혼자 걸어다니면 심심하잖아요. 근데 걸어다니면서 간판 같은 거 한번 번역해 보세요. 생각보다 재밌고 생각보다 내가 이 단어를 물론 아는 거라고 할지라도 내가 아는 거와 실제로 사용하는 건 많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한 번씩 한국어를 영어로, 영어로 한국어로 바꿔보면서 얻는 게 되게 많아요. 연습도 충분히 되고요. 지금 저희 이쪽 동네는 부동산이 많아가지고 보시면 열린 부동산, open real estate 이렇게 되고, 명성 부동산, 뭐 fame, 명성의 fame 이런 거니까 뭐 이런 식으로. 뚜레쥬르, 뚜레쥬르는 답이 없네요. 미니스탑, 잠깐 멈춤? 뭐 이런 느낌인가? 조그맣게 멈추는 거? 커피는 커피고 뭐 이런 식으로 지나다니면서 간판을 한번 번역해 보세요. 되게 재밌어요. 저 지금 혼자 하는데 되게 재밌네요. 아, 근데 저, 저런 한자 간판은 답이 없어요. 어디 할 수가 없어요. 저건 뭐지? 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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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, 대, 세종 대우, 뭐, 모르겠다 모르겠다. 아, 포기. 하나의 못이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팁은 길거리 걸어 다니시면서 핸드폰만 보면 재미없잖아요. 조금 무료할 수도 있고 매일 볼 수 있는 거니까. 근데 가끔 기분 전환 겸 영어와 조금 친해진다는 생각으로 간판을 한 번씩 영어는 한글로, 한글은 영어로 번역해보는 연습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생각보다 재밌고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일상에서 영어를 늘리는 꿀팁이었습니다. Try to translate that sign. Can I say, can I call the sign?
Yeah, totally.
Yeah.
It's sign. 행운, oh, 행운 공인중개사. 행운 is love.
Luck.
Uh,
Lucky, luck.
luck.
Yeah.
Okay. 공인중개사. Yeah, real estate. Uh, 봉 백두산?
Real estate.
No, no, no. Um, 부, 아, 부동산, 부동산.
부동산. Oh, you're Korean.